예, 그게 이렇게 서 있다가 갑자기 커트가 들어오니까 앞으로는 보내야겠고 하니까 이렇게 내려가면서 친단 말이에요. 그게 아니라 처음부터 살짝 숙이고 있어야 돼요. 그 숙이고 있는 동작이 익숙해져야 돼요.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이제 또 하고 난 다음에 힘을 살짝 빼주고 하고 힘 빼고. 그죠? 그래서 그때 그것 때문에 커트가 미스가 많이 나는 거니까 자세를 살짝 숙이고, 그렇죠. 하고 힘 빼고, 그렇지. 그렇지. 또 힘 빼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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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또 치고 힘 빼고, 그렇지. 둘, 그렇지. 오케이. 둘, 하나, 둘, 잘한다. 오케이. 또 힘 빼고, 그렇지. 둘, 그렇지. 잘했어요. 그렇죠? 이렇게 자세를 숙이고 있으면 네트에 맞아도, 그죠? 반응을 할 수 있죠. 그렇지. 하고 힘 빼고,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그렇죠. 지금 다리 움직이는 것도 괜찮고요. 그렇죠? 또 힘 빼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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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힘 빼고, 오케이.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너무 체중이 실리지 않게. 또, 그렇지. 이렇게 저 살짝 풀려오는 것도, 그렇죠. 힘 빼고, 잘했어요. 이렇게 하다 보면 체중이 실려요. 살짝 숙여서. 네, 그죠? 앞으로 너무 몰지 말고, 가볍게. 둘, 셋, 그렇지. 그죠? 이것도 높아서 그런 거예요. 얘가 여기보다 높은데 살짝 내려가지고, 살짝 내려가지고, 그렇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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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지금 움직임 좋고요. 그렇지. 둘, 오케이. 둘, 그렇게 나왔다 들어갔다 하는 거고. 그렇죠. 그렇지. 앞으로 보내려고 하지 말고, 그렇죠. 그렇지. 치고 힘 빼고, 낮은 자세에서, 그렇지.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그렇지. 둘, 오케이. 잘한다. 또, 그렇지. 또, 이때는 왼발이 가도 돼요. 그렇지. 그렇지. 너무 다 오른발만 쓰지 말고, 그렇죠? 또 몸에 힘 빼고, 그렇지. 둘, 그렇죠. 방금도 그렇죠. 그렇죠. 이게 커트가 지금 내가 회전을 많이 주지 않는데 걸린 거는 자세가 높다는 얘기고 항상 낮아야 돼요. 그렇죠? 받쳐서 와야 돼요. 자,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쳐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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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또 힘 빼고 몸에, 그렇지. 둘, 셋, 넷, 둘. 물론 이제 많이 걸려서, 많이 회전이 먹어서 걸리는 경우도 있지만, 걸리는 경우는 대부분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해서 걸려요. 그래서 들어올 때부터 좀 낮게.